안녕하세요. 코코님 레시피 호떡하고 그 다음에 햄버거 스테이크랑 여기 단무지 약간 서양식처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서양식 느낌이 나는 술은 아니지만 모히또. 이게 모히또 맛이구만. 함박소스에 적셔요. 아, 위에 올려져 있는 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한국식 스타일, 칼하고 그게 없어도 돼. 우리 한국식 스타일로 젓가락으로. 어제 우리 식빵엔 계란 토스트가 있다면 꿀호떡에는 이게 낫네. 왜냐면 설탕이 필요가 없네. 그 약간 계란 토스트 느낌 나네. 정말 고급지죠? 여러분들 요런 먹방 보셔본 적 있으십니까? 함박소스 때문에. 아니야, 함박소스 없어요. 여기 보면 함박소스 안 발라져 있어. 계란 토스트 같아요 그냥. 달달하면서. 짠맛은 안 느껴져요. 이게 뭐하는 추태인지는 모르겠는데 누가 보면 음식 갖고 장난쳤다고 생각하겠다.
아, 두 개 할걸! 야, 씨. 아니야, 아니야. 아껴, 아껴, 아껴 먹을래. 아, 두 개 할걸! 이거 올려서 먹으니까 맛있다. 뭔가 그거 같아. 그거 뭐지? 모닝빵. 아, 이거 소스는 근데 빼야 돼. 이거 확실히 이거는 빼줘야 돼. 이 소스는 빼주고. 나 잠깐만. 나 빵 하나만 더 하고 와도 됩니까? 빵 하나만 더 굽어 오겠습니다. 잠깐만. 단무지도 좀 먹어주고. 그 뭐지? 햄버거 그거 뭐야? 모닝식빵. 계란 하기 귀찮으니까. 그 뭐지? 모닝식빵 그런 맛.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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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이거 코코님 이거 어? 야, 씨. 이거 어떻게 발견한 거야 이거? 응? 이거 알려준 사람 누구야? 아! 괜찮아, 여기 또 있어. 불편해 먹기가. 와, 신기하다. 아, 정말 나 솔직히 맛 없을 줄 알았어요. 나는 거짓말 안 하고.
아, 그럼 진짜 마트 가서 두 개 사올걸. 햄버거 스테이크. 그건 1,700원 아닌데. 한 1,200원 정도인데. 괜히 동네 슈퍼에서 샀네. 큰 호떡으로 해도 될 것 같아. 큰 호떡으로. 아, 맛있다.